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지역에선 강남역 신사 오거리에서 서부경찰서를 지나 국회의원 박주민, 일 잘하는 국회의원 박주민, 이제는 은평시대. 예, 안녕하십니까. 박주민입니다. 많이 모여주셨는데요. 우리가 아직 사회적 거리두기, 물리적 거리두기를 해야 되는 시즌이기 때문에 조금씩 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이러기 싫은데 안전하게 모든 유세나 이런 것들이 진행돼야 되기 때문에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어, 선거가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어, 아쉬울 때도 있고 또는 좀 지칠 때도 있고 복잡하긴 한데요. 하여튼 선거는 지금 거의 끝나갑니다. 오늘까지가 사전투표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을 제외하면 이제 사 일만 남은 상태입니다. 아, 그래서 사실상 어, 선거가 마무리 단계로 접어들면서 이제 마지막 어, 판단을 하셔야 될 시기가 다가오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어, 정책 관련돼서 또 공약 관련돼서 꼭 필요한 정보는 전달해 드리고자 이렇게 마이크 잡고 어제 오늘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다소 시끄럽더라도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어, 또 더 나아가서 좀 부탁을 드리면 귀담아 들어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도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어떤 당 당대표가 바닥에 큰 절을 엎드려서 했습니다. 다 알고 계시죠? 네. 그리고 우리 지역의 어떤 후보는 어, 울면서 지금 호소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거의 울듯이 하면서 호소를 하고 있답니다. 근데 굉장히 저는 익숙한 광경 같아요. 그런 광경이. 어, 그리고 그렇게 어, 긍정적으로 보이지도 않습니다. 사실 그렇게 했던 정치 세력 치고 그 이후에 진짜 반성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제대로 정치하는 것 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진짜 어, 그런 모습 보이고 나서 반성하고 제대로 하는 거 보여준 적 있습니까? 별로 없죠.
여러분, 민주주의에서 선거가 굉장히 중요한 장치입니다. 어, 선거의 일 차적 기능은요, 어떤 공직에 적합한 사람을 선출하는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잘 고르셔야 돼요. 두 번째 기능은 뭐냐면 심판받아야 될 대상에 대해서 명확하게 심판을 함으로써 정치적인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하게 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두 번째 기능을 더 중요하게 보는 정치학자들도 많습니다. 그러면은 정말 잘못해왔고 또 뭔가 정말 개선돼야 되는 세력이 있다면 그 세력에게는 명백히 징벌적으로 여러분들이 투표를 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 당 세력이 위기에 몰렸다고 무릎 꿇고 울고 불고 한 번만 봐주면 잘하겠다고 해도 여러분들이 이미 경험하신 바와 같이 그렇다 하더라도 달라진 모습 거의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에 확실하게 징벌적 투표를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호소드립니다. 제대로 징벌적 투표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자신들이 뭘 잘못했는지 모릅니다. 과거에 저희가 호남에서 거의 전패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저희 선거 때 이천십육 년 제가 당선됐을 때 제대로 그때 회초리를 휘둘러 주셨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 이후에 많이 달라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꼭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걸러내야 될 세력들은 확실하게 걸러지는 선거가 될 수 있도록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어떤 정당은, 어떤 정당은 정부의 코로나십구 방역 관련된 여러 가지 조치에서 사사건건 방해하고 비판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코로나십구가 자신의 정치적 이익에 유리할 거라고 생각했는지 모든 문제를 다 발목 잡고 비판하고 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정부의 방역이 어느 정도 성과를 거두고 국제적으로 평가를 받자 갑자기 태도를 바꿔서 정부가 왜 코로나십구 얘기만 하느냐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정치 세력이 코로나십구를 대응하는 태도가 앞뒤가 맞아 보입니까? 언제는 계속 코로나십구 얘기하면서 시시건건 방해하고 비판만 하다가 지금에 와서는 코로나십구 얘기 그만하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코로나십구 얘기만 하고, 하고 있다고 오히려 비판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정치 세력의 태도는 전혀 앞뒤가 맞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긴급재난지원금 관련돼서도 그 정치 세력은 삼월 내내 반대했습니다. 원내대표나 이런 사람들이 티비에 나와서 또는 공개 발언을 하면서 그것은 표를 사기 위한 파퓰리즘에 불과하다. 돈을 표로 사는 행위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태도를 바꿔서 긴급재난지원금을 해야 된다. 그것도 대통령의 긴급재정명령권을 활용해서 빨리 해야 된다라고 입장을 바꿨습니다.
과연 이 세력의 진정성이 있습니까, 여러분? 과연 이 세력의 국민을 위한다는 그런 진정성이 있습니까? 저는 도저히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국민의 생명이나 안전보다도 자신의 정치적 이익을 우선하는 이런 정치적 세력에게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지만 더 이상 정치를 맡길 수는 없습니다. 그런 세력은 오히려 정치에서 손을 떼게 만들어야 됩니다. 동의하십니까? 그렇다면 이번 선거에서 징벌적 투표를 받아야 될 대상은 누구입니까, 여러분? 바로 정부의 국민 안전을 위해서 행하는 모든 조치에 대해서 사사건건 방해하고 시비 걸고 그래서 제대로 하지 못하게 만들었었던, 오로지 자신의 정치적 이익만 고려하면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한낱 푼돈처럼 여겼던 그 세력을 우리가 징벌적 투표의 대상으로 삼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최근에 여론조사를 해보면 정권 심판론이 아니라 야당 심판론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정부가 리더십을 발휘해야 되는 그 상황에서 정부의 리더십이라고 하는 그 소중한 자산을 근거 없이 자신의 정치적 이익만을 위해서 훼손하는 행위는 근절돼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고민 부탁드리겠습니다. 날씨가 추우니까 의정활동 관련된 공약 짧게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마친다는 걸 굉장히 좋아하세요. <laughs> 어, 여러분, 제가 국회의원이 되기 위해서 사 년 전에 출마했을 때나 국회의원이 됐을 때나 그리고 지금 재선에 도전했을 때나 똑같이 듣는 말씀이 있습니다. 똑같이 저에게 해주, 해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국회의원 제발 일 좀 하라라는 겁니다. 실제로 보면 국회 대부분, 대부분 회의를 못하고 보이콧 상태거나 휴식 상태죠. 제가 국회의원이 돼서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구조더라고요. 현재 국회는 회의하는 일정, 회의할 때 다룰 안건을 국회에서 활동하는 모든 당이 합의해야만 결정되도록 돼 있어요. 그렇게 되니까 한 당 또는 두 당이 나 회의 안 해, 나 회의하기 싫어, 나 그 안건 다루기 싫어, 나 그 안건 안 다뤄 이래버리면 회의 일정도 안 잡히고 안건 결정도 안 됩니다. 더 나아가서 오히려 그런 걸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정당도 생깁니다. 내 얘기 들어줄 때까지 나 회의 안 해. 내 얘기 들어줄 때까지 그 안건 논의 안 해. 보이콧이죠. 그래서 사실 이십 대 국회가 제대로 돌아간 적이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 국회가 만드는 건 법입니다. 법률입니다. 이 법률은 국가의 운영 시스템입니다. 최근 세계가 급변하고 있고요. 코로나십구 이후에는 세계가 더 빠른 속도로 더 크게 변한다고 세계 석학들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변화에 조응하고 적응하기 위한, 더 나아가서는 그런 변화를 주도할 수 있는 변화를 우리나라가 많이 가져가야 됩니다. 그러려면 국가 운영 시스템인 법이 보다 빨리 만들어지고 빨리 고쳐져야 됩니다. 근데 그 역할을 하는 국회가 과거처럼 일 안 하고 있으면 그게 가능할까요? 저는 가능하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일하는 국회를 만들어야 됩니다. 어떻게 만들 것이냐? 회의 일정을 자동적으로 결정되게 만들겠습니다. 몇 월 몇 월 몇 월에는 본회의 열고 언제 언제 상임위 열고 이런 것을 아예 법에 명시하겠습니다. 그러면 한 당이나 두 당이 반대한다 하더라도 일정은 자동적으로 잡히게 됩니다. 두 번째는 안건의 경우에 발의한 순서대로 시간이 지나면 차례차례 자동적으로 상정되도록 만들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렇게 결정된 회의에 국회의원들이 무단으로 불출석하면 불출석하는 일수에 비례해서 월급을 깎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삼십 퍼센트 이상 불출석한 의원의 경우에는 윤리위 제소를 통해서 제명까지 가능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이런 제도를 가지고 있는 나라가 유럽에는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나라만 사실 그런 제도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제도를 도입해서 일을 하도록 만들겠고, 또 하나, 국회의원은 국민이 선출해 주는 것입니다. 당연히 그러면 국민을 위해서 봉사해야 되는데 불법적인 일을 하거나 사익만을 추구하는 국회의원들도 있습니다. 그런 국회의원들의 경우에 국민들이 직접 소환해서 파면할 수 있는 국민소환제도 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얘기는 제 얘기가 아니라 우리 당의 공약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추진하겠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정말 국회가 일하는 국회가 될 것이고, 국민을 두려워하는 국회가 될 것이고, 생산성이 높은 국회가 될 것이고, 국민들이 인정해주는 국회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지지하고 성원해 주시면 이십일 대 국회는 반드시 일하는 국회로 만들어 보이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지역 공약 녹번천 복원에 대해서 하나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로 제 의정활동 공약, 공약인 일하는 국회 만들기 관련된 감사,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까 계속 들어주시던데요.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잘 마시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일하는 국회에 대한 공약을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통행에 불편을 겪게 해드려 죄송하고 소란스럽게 해드려서 죄송합니다. 아, 마지막까지 잘 고민하셔서 현명한 선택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은평은 박주민으로 정했다. 찍으면 은평 발전해.